천안의 한 대형마트에 주차해 놓은 현금 수송 차량에서 이억 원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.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겼다는 표현이 적절할 정도로 용의자는 가까이에 있었습니다. 최은호 기잡니다.
충남 천안시 서북구의 한 대형마트입니다. 어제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쯤 현금 수송 보안업체 직원 두 명이 자동 현금 입출금기에 돈을 채워 넣으러 간 사이 차량에 보관 중이던 현금 이억 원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. 놀랍게도 절도 용의자는 당시 현금 수송 차량을 지키고 있던 동료 직원 서른두 살 김모 씨였습니다. 김 씨는 미리 준비해둔 자신의 차량을 이용해 이곳을 빠져나간 것이 확인됐습니다. 김 씨는 하루 전 마트 주차장에 자신의 승용차를 가져다 놓는 등 범행을 미리 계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보통 절도사고 예방을 위해 수송차량 금고에 현금을 보관하는 것과 달리 이 업체는 허술하게도 오만 원권 현금을 가방에 보관했고 김 씨의 손쉬운 먹잇감이 됐습니다.
삼 인 일 조인데 두 명이 현금, 즉 돈을 채워놓으러 간 사이에 보관하고 있는 사람이 갖고 도망간 거니까요.
네. 아.
그 가방 자체로가 있나 봐요. 금고가 아니고.
김 씨는 입사한 지 며칠 안 됐지만 다른 현금 수송업체에서 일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경찰은 김 씨가 타고 달아난 승용차가 경기도 평택으로 향한 것을 확인하고 김 씨의 뒤를 쫓고 있습니다. 티제이비 최은호입니다.